지난해 뒷광고 논란으로 많은 유튜버들이 자숙 기간을 가졌습니다. 뒷광고는 광고 및 협찬을 받아 제작된 영상들의 광고임을 알리지 않고 영상을 업로드하여 시청자들을 기만하는 행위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최근 문복희, 쯔양, 양팡 등 뒷광고 논란의 유튜버들이 여러 이유로 다시 복귀하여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들은 6개월의 복귀 법칙에 맞게 6개월 안에 복귀하였습니다. 6개월 법칙은 6개월 이상 유튜브 사이트에 로그인하지 않거나 동영상 콘텐츠를 업로드하지 않는 등 비활성 계정으로 간주될 경우 수익 창출 자격까지 박탈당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 많은 유튜버들은 6개월 안에 다시금 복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복귀하는 유튜버들을 보며 자연스레 아직 복귀하지 않은 유튜버를 찾고 있습니다. 그중 한 명이 먹방 유튜버 엠브로입니다. 엠브로도 다른 유튜버들과 마찬가지로 뒷광고 논란으로 인해 활동을 중지하였습니다. 엠브로는 지난해 8월 안녕하세요, 엠브로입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어떠한 활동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엠브로는 협찬받은 광고를 진행하면서 더보기란 댓글만으로 간략하게 광고, 협찬 사실을 밝혔다며 사과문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엠브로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 보면 마지막 영상이 7개월 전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엠브로 역시 6개월의 법칙에 맞게 복귀할 것이다 라고 예상했지만 지금까지도 복귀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6개월이 지나자 많은 팬들은 엠브로의 근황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업로드된 엠브로의 영상 댓글에는 많은 팬들이 6개월 법칙을 깨버린 사나이, 6개월 관문을 통과하여 민심을 획득하셨습니다. 가장 진정성 있게 반성하는 뒷광고 유튜버라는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유일하게 엠브로만 진심이네. 누구들과는 다르게 이게 진정한 자숙기간이네. 이게 진정한 자숙이지. 솔직히 예전 같은 민심을 찾는 건 무리긴 하지만 몇 개월 때우고 슬금슬금 복귀하는 애들보다는 몇 배는 나음. 이제 와라 너의 마음 충분히 알았으니. 6개월 복귀 여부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지만 조금이나마 엠브로님의 진심은 알겠어요. 그냥 본인을 너무 힘들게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힘내시길 바랍니다. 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6개월의 법칙을 깬 유튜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유튜버의 6개월 법칙에 대해 여러분은 어떠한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